여러분 안녕하세요. 톡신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하기 좋은 상큼한 고채도 컬러를 사용한 트로피칼 레몬베리 메이크업이에요. 바캉스 갈 때 하기도 좋고 뭔가 비비드한 메이크업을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오늘은 더운 여름에도 무너지지 않는 지속력 갑인 피부 메이크업을 연출할 수 있는 팁도 알려드릴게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먼저 스킨케어를 다 한 후에 수분크림 대신에 이 제품을 사용해줄게요. 간단하게 메이크업 베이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수분크림처럼 부드럽고 촉촉해서 더운 여름에 메이크업 전에 수분크림 대신에 써주면 답답하지도 않고 뭔가 베이스가 잘 먹는 것 같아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 선크림은 필수겠죠? 향이 좋고 제 피부에 부담이 없어서 잘 쓰고 있는 아이오페 선크림이에요. 다 좋은데 지성에게는 좀 유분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전 항상 통퍼프를 사용하여 선크림의 밀착력을 높이는 동시에 유분기도 같이 없애주세요. 이제 지속력이 좋고 모공 커버에 좋은 프라이머를 사용해줄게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덥하고 습해서 모공이 두 배로 커진 느낌입니다. 프라이머를 얇게 계속 계속 펴발라주세요. 아, 여름 너무 싫어요. 제 노답인 붉은 피부를 커버하기 위해서 그린 컨실러를 사용해줄게요. 요즘 이 컨실러 없으면 안 되더라고요. 붉은기 커버에 정말 딱 좋고 특히 많이 그린 그린하지 않고 피부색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컬러라 참 좋습니다. 이제 지속력 우주 최강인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에스티로더의 더블웨어랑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파워 패브릭인데요. 두 조합이 정말 찰떡 같고 저 같은 지성 피부에 대박이에요. 모공 커버도 좋고 커버력도 대박이고 특히 지속력이 정말 최강이에요. 실내 데이트 기준 12시간 후에도 무너짐이 거의 없더라고요. 또 좋은 점은 무너질 때 모공과 이렇게 지저분하게 뭉쳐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피부에 녹아들듯이 물광 피부처럼 연출해줘서 시간이 지나도 피부가 더 좋아 보이는 느낌이에요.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꼭 한번 이 조합을 꼭꼭꼭 써보세요. 그리고 지속력이 좋아지게 하는 바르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모공 위주인 얼굴 중앙 위주로 얇게 파데를 발라주시고 브러쉬를 사용하여 모공을 메꿔준다는 느낌으로 브러쉬를 쓸어주시는 것과 톡톡 두드리는 것을 번갈아 가면서 파데를 발라주세요. 이때 절대 붓자국이 남는 걸 신경 쓰지 마시고 모공 커버를 해주는 거에 집중을 해주세요. 그리고 남은 파데로 얼굴의 외곽 부분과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발라주고 이번에는 퍼프로 톡톡 쳐주면서 발라주세요. 이러면 밀착력과 동시에 지속력도 올라가면서 붓자국도 사라져요. 브러쉬 사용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는 꿀팁인 것 같아요. 꼭 브러쉬로 결자국을 남기게 바르면 안 된다는 관념을 버리시고 브러쉬는 모공 커버에, 퍼프는 결자국을 없애고 밀착력을 높여주는 것에 초점을 맞춰주시고 피부 표현을 해주세요. 본격적인 아이 메이크업 전에 눈가와 눈썹의 유분기를 루즈 파우더를 사용해서 없애주세요. 로드샵 루즈 파우더는 이 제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강추!
이제 아몬드 컬러의 섀도우를 사용해볼게요. 눈두덩이와 눈꼬리, 언더의 반에만 음영을 넣어주세요. 비비드한 오렌지 컬러의 섀도우를 사용해볼게요. 초점이 나가서 죄송합니다. 언더 전체와 눈두덩이 가운데 부분에 강하게 발색을 넣어주세요. 금펄이 화려한 섀도우를 브러쉬를 사용하여 펄만 콕콕 언더와 눈두덩이에 얹어주세요. 베리 컬러의 섀도우를 사용하여 눈끝에 강하게 발색을 해주고 앞서 바른 섀도우들과 연결되게 블렌딩을 해주세요. 얇은 브러쉬를 사용하여 베리 컬러를 언더 속눈썹 라인 쪽에 얇게 그려주세요. 끝부분은 물고기 꼬리처럼 라인을 빼주세요. 이렇게요. 아이라인을 그리기 전에 뷰러로 비락비락 해주세요. 지속력이 좋은 블랙 컬러의 아이라인을 사용했어요. 고채도인 아이 메이크업이라 자칫하면 떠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게 블랙 컬러를 사용했어요. 꼼꼼히 칠해주세요. 고동색 섀도우를 사용하여 아이라인을 블렌딩하면서 전체적인 느낌을 잡아주세요. 이제 눈썹을 그려줄게요. 눈썹은 본인의 모발 색상에 맞게 눈썹을 그려주세요. 이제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좀 더 가운데 길이가 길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지속력이 좋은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줄게요. 제가 써본 브러쉬 아이라이너 중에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추천 추천! 아이라인은 본인의 눈 끝이 아닌 속눈썹 끝나는 지점부터 그려주세요. 아까 썼던 베리 컬러의 섀도우를 얇은 브러쉬에 묻혀 아이라인의 테두리를 그려준다 생각하시고 색깔을 넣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완성된답니다. 이 단계는 생략하셔도 되는 단계인데 저는 고채도인 느낌을 더 살려주고 싶어서 오렌지 컬러의 라이너를 사용하여 언더 점막에 칠해주었어요. 좀 더 반짝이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키튼 카르마를 사용해볼게요. 애교살, 눈앞머리, 눈두덩이에 적당량을 얹어주세요.
완전 쨍한 레몬 컬러의 섀도우로 포인트를 줘볼게요. 눈 앞머리에 강하게 발색을 넣어주시고 애교살 앞부분에 살짝 색감을 넣어줬어요. 지속력이 좋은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언더 속눈썹에 마스카라를 칠해주세요. 이제 쉐딩 단계예요. 쉐딩은 본인의 얼굴형에 맞게 쉐딩을 넣어주세요. 고채도의 색조를 사용했기 때문에 얼굴이 떠보일 수 있으니 이목구비도 확실히 잡아주세요. 맨 처음에 썼던 오렌지 섀도우를 블러셔로 발라볼게요. 발색이 강하고 펄이 있으니 브러쉬로 꼭 털어서 양 조절 후에 발라주세요. 제가 요즘 빠져있는 콧잔등에도 블러셔를 발라주세요. 저라면 훨씬 귀엽습니다. 전 늙어서 그런지 귀엽지 않네요. 립은 고채도의 다홍 레드 컬러를 발라볼게요. 입술 컨트롤과 손을 이용해서 오버립을 해주세요. 나중에 오버립하는 방법도 찍어보도록 할게요. 주의할 점은 입술산을 살리면 자칫 올드해 보일 수 있으니 꼭 손으로 펴주세요. 루즈 파우더를 사용해서 얼굴의 지속력과 메이크업을 확실히 잡아줄게요. 저는 지성이라 약간 세미 베이킹 느낌으로 발라줬어요. 여름에 절대 빠지면 안 되는 메이크업 픽서를 사용해볼게요. 확실히 픽서를 뿌리고 안 뿌리고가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서 여름에는 항상 꼭 뿌려주고 있어요. 그럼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하기 좋은 고채도 레몬베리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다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이라 좀 고채도를 강조하고 싶어서 발색을 진하게 해봤는데 연하게 바를 시에 데일리로도 할 수 있으니 여러분도 기분 전환으로 꼭 해보세요. 지속력을 위해 지속력 최강 아이템들만 선발해서 구성을 해봤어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추천한 파데 조합은 꼭꼭 사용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모두 안녕! 저의 발빠른 소식을 알고 싶으시다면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도 놀러오세요. 참고로 이 사진은 연하게 레몬베리 메이크업을 해본 건데요. 충분히 데일리로도 할 수 있으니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